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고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 이름은요, 마론이라고 합니다. 네, 이름은 마론이라 하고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떠나기 마지막 3개월 동안 나의 언니가 밉거나 서운하거나 하진 않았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그리고 마론이가 떠나고 매일 아침에 물이랑 간식을 놓고 있는데 한 번쯤 집에 와서 먹고 갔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로미 언니 결혼하고 나서 마론이 보러 가면 왜 반겨주지 않았어? 혹시 서운했을까? 라고도 물어보셨고요. 누가 제일 보고 싶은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생할 계획이 있는지도 알고 싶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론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웃는 얼굴이 먼저 보여요. 엄마, 언니, 모두 가족 모두에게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요? 라고 하고 있어요. 기다림은 지루하지 않았어요. 라는 말도 들립니다. 잘 돌아왔어요. 혹시 나에 대한 선물이 있나요? 라고 하면서 가족들 손을 냄새를 맡고 둘러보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어딜 다녀왔는지 궁금해해요. 네, 그런 모습도 있었고요. 산책도 적극적이고 사람도 좋아하고 있습니다. 간혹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담배 냄새를 싫어해요. 네, 그래서 손을 내밀었을 때 담배 냄새가 나잖아요. 바로 싫어했어요. 이 아이는. 모르는 사람의 손에서 나는 담배 냄새를 싫어했어요. 대체로 사람을 좋아하고 잘 따르긴 하지만 담배 냄새가 나면 싫어했던 겁니다. 사교성도 너무 좋아 보여요. 동물 친구는 대체로 관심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대면대면해요. 네. 좋아하는 장난감이 있는데요. 이름을 잘 알고 있을 만큼 매우 똑똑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들려요. 잘 다녀와요. 집은 걱정하지 말고. 엄마는 내가 지킬게요. 라고 하는 목소리도 들립니다. 네, 이런 모습들을 들었어요. 보았고요. 그냥 모두 두루두루 괜찮은 애예요. 이 아이는. 특별하게 전할 말이 없을 만큼 너무나 얌전하고 모난 데가 없어서 뭘 설명을 따로 드릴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보이는 모습이요. 그냥 어느 집 아이나 있을 만한 그냥 그럴 상황들만 보여요. 네. 마론을 부르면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가고 있어요. 계속 안쪽으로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특별한 나무가 눈에 하나 들어옵니다. 그냥 그 나무 한 그루만 덩그러니 있어서 그게 특별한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냥 그래도 나무 하나가 좀 특별하게 보여요. 그리고 그 나무 아래 여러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곳은 조금, 뭐랄까요. 고귀한 영혼이 있는 것 같아요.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구분이 잘 가진 않아요. 그런 고귀한 영체가 있는 것 같아요. 형체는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표현하지? 희번득거린다고 하나요? 희끗희끗하다고 하나요? 그런 빛나는 것들이, 희끗희끗 빛나고 있어요. 흔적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영체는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그곳의 아이들이 다 그 빛나는 그거를 보고 있거든요. 마론을 마음으로 불러보고 있습니다. 환하게 웃으면서 저에게 다가오고 있어요. 오셨군요. 올 것을 알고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미소와 눈이 예쁜 아이입니다. 목소리는 한 초등학생 정도, 1, 2학년 정도의 목소리로 들리고 있어요. 언니가 마론이 만나서 어떻게 지내는지 살펴봐달라고 부탁하셨어. 함께 전해달라는 메시지도 가지고 왔어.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어떤 이야기라도 괜찮으니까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제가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지금 아픈 곳이 있니? 라고 물어봤거든요. 아니요, 아픈 곳은 없어요. 라고 합니다. 있다 해도 저분이 치유해 주실 거예요. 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한 대략 한 20여 미터 앞에 아이들이 있고요. 그 실끝실끝한 그런 빛나는 것이 보이는데 여러 아이들이 그 빛을 보면서 막 환하게 웃는 모습이었거든요. 뭐가 저렇게 좋아서 저렇게 웃으면서 쳐다보고 있지라는 궁금증도 생기기도 합니다. 잘 있는 것 같아서 보기가 너무 좋아. 언니가 전해준 이야기를 전해줄게 라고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이곳에 오기 전에 3개월 동안 나의 언니가 밉거나 서운하거나 하지 않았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미울 일이 뭐가 있겠어요? 라고 합니다. 그럴 일이 하나도 기억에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언니에게 물어보세요. 혹시 마론이에게 밉거나 서운한 것이 있었는지. 네. 가족들이 저에게 주는 음식이나 주어진 상황들은 모두 최선의 것을 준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항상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아, 있었는지도 몰라요. 라고도 하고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은 상쇄해요. 라고도 합니다. 마음에 두지 않거든요. 30분 뒤에 예쁘게 불러주는 이름과 간식 하나면 모든 것이 사라지니까요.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네, 미울까 또는 서운할까 이런 질문 굉장히 진짜 많이 하세요. 그런데 단 한 번도 너무너무 서운했다든가 그런 경우는 거의 제가 전해듣지 못했어요. 분명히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버림받은 아이라든가 어떤 상처가 있던 아이들하고 교감을 했다면 분명히 그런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저희 특성상 이제 아기들을 많이 아꼈던 엄마들이 신청해 주신 대부분의 사례이기 때문에 아이들은 그런 마음을 이야기하지는 않고 있어요. 서운하거나 슬펐던 기억이 있어요, 분명히. 하지만 그런 아이들과 교감을 제가 많이 못 해봤기 때문에 저의 경험적으로는 그런 상황이 없었거든요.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혹시나 있었는지 모르지만 아이들은 오래 갖고 있지 않아요. 그 마음을.
그게 사람과 달라요. 사람은요, 20년, 10년, 20년 평생 죽을 때까지도 원한이 쌓이면, 죽고 나서도 원한이 쌓이면 귀신이 된다 하잖아요. 그만큼 굉장히 오래도록 품고 있는데요. 아이들은 혹시나 서운해서도 그 마음을 오래 품고 있지 않아요. 그게 우리와 다른 거예요. 네, 그런 마음이 없다 합니다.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분명히 슬픈 아이들도 교감을 나누면 그런 이야기를 들을 텐데, 경험상 네, 그럴 일이 거의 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마론이는 네, 서운하거나 뭐 그런 일은 없었다 합니다. 혹시나 있었어도 네, 간식 하나면 다 잊었을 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마론이가 떠나고 매일 아침 물이랑 간식을 놓는데 한 번쯤 집에 와서 먹고 갔을까? 궁금하다고 하시네 라고 전했습니다. 믿음을 가지세요 라고 합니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더 많이 움직이는 곳이 지상이기도 합니다. 지상에서 나를 위해 준비된 곳이기에 저는 찾아갑니다. 확실히 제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매일 놓는 간식과 물은 반드시 저의 손에 닿고 있습니다. 그것이 놓여있는 이유가 저를 위해서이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뒤에는 더 많은 이야기가 있거든요. 네, 더 많은 이야기가 있어요, 사실은. 근데 그 이야기하면 되게 복잡해질 것 같아서요. 엄마가 놓는 간식이나 뭐 어떤 뭐 물이라든가 네, 이런 것들을 놔두시면은요, 그런 에너지가 그냥 공허하게 사라지게 네, 하지 않아요. 우주는 낭비하지 않거든요. 네, 엄마가 준비해 주신, 가족이 해준 그런 정성 어린 것이요, 그냥 그 행위로서 아무 결과가 일어나지 않는 행위로서 그렇게 풀어지게 놔두질 않아요. 우주가. 우주는 원인과 결과라는 게 있거든요. 그 두 가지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어요. 엄마가 무언가를 위해서 해놨는데 결과가 생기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이 지구 행성 자체가 그래요. 우주의 모든 법칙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아이에게 도착합니다. 아이를 위해서 준비한 것이기 때문에 원인이.
네, 제가 제대로 설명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 스스로도요, 분명히 도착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요미 언니 결혼하고 나서 마론이 보러 가면 왜 반겨주지 않았어? 혹시 서운했을까? 라고 물어봤거든요. 아니에요. 반겨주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격하게 반겨주길 원했을까요? 라고 하고 있거든요. 나름 반가워했는데 라고 하고 있어요. 표현이 좀 얌전했다고 할까요? 네. 그렇게 저는 받아들였어요. 이어서 주신 질문이요. 누가 제일 보고 싶어? 라고 물어봤습니다. 누구라니요? 당연히 엄마죠. 라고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엄마라고 합니다. 혹시 당연히 언니일 거라 생각하셨을까요? 보고 싶다는 말보다 가장 사랑하는 분이었어요. 라고 합니다. 모두를 사랑했어요. 엄마는 나와 언니들 전부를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엄마를 가장 많이 사랑했다 합니다. 네. 환생할 계획을 하고 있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언니는 여행을 한 번만 하길 원하실까요? 라고 저에게 물어요. 아닐걸? 할 수만 있다면 여러 곳을 더 다니고 경험하고 싶어 할 거야. 그건 내가 대신 대답해도 아마 틀리지 않을걸? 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니까요. 그런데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라고도 하고 있어요. 저도 언니와 같아요. 또 가고 싶어요. 라고 합니다. 또 보고 싶어요. 다시 또 듣고 싶어요. 라고도 하고 있고요. 그러니 전 다시 돌아갈 것입니다. 라고도 하고 있어요. 네. 한 번뿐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냥 일반적으로요. 그렇지 않다고 해요. 네. 우리도 여행 가면은 아, 다시 가고 싶다라는 마음, 거기 꼭 한번 또 내가 죽기 전에 한번 또 갈 거야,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아이들도 똑같아요. 네. 그런 마음, 그런 계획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저에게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랑 언니들 그리고 너의 동생 비비도 가족 모두가 마론이를 많이 보고 싶어해 라고 네, 전했거든요.
감사합니다. 전해주셔서. 저의 마음도 꼭 전해주세요. 항상 지켜보고 있다고. 네, 항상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그립다고 전해주세요 라고도 저에게 남겨주셨거든요. 이 말도 전했습니다. 행복하길 기원해주다가 꼭 다시 만나자고 전해주셨어. 저에게 남겨주신 마지막 이야기 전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늘 이야기했습니다. 매일매일 사랑한다고, 그리워하며 기다렸다고, 그리고 그 마음은 지금도 그렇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 그 말도 잘 전해줄게. 네, 전 이렇게 마로니아 교감을 마쳤습니다. 매일매일이요. 여러분 정말 매일매일 그럴 수 있나요? 저는 아이들 보면서 제가 가장 너무 사랑스러운 거, 여러 가지 감정이 있겠지만, 여러분들 가족 중에 퇴근하고 돌아오면 누가 어디 외출했다 들어오면 그렇게 매일매일을 반가워해주는 가족이 있나요? 없을걸요? 저는요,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통닭 사올 때라든가, 아기 때는 매일 반가웠어요. 그냥 아빠가 뭔가 엄마가 들어오면은 일을 갔다 들어오시면 반가웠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요, 왔으면 그냥 다녀왔어요? 그냥 이 정도? 네. 그리고 제가 사회생활하면서 밖으로 나가면서 안 봐도, 만나지 않아도 그냥 괜찮았어요. 이상하지도 않았고. 그게 자연스러웠거든요. 아이들은요, 안 그래요. 떨어지면 죽는 줄 알아요. 정말이요. 물론 그렇기도 해요. 가족들이 돌보지 않으면 이 아이들은 살아남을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네. 정말 사람보다요, 훨씬 더 반가워합니다. 어떻게 매일같이 단 10분 나갔다 와도 1년 만에 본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반가워해 줄 수 있는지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그렇게 지금 마로니도요, 매일매일 사랑하고 매일매일 그리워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도, 지금 이 순간에도 그렇게 하고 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전 이렇게 마로니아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